올해 최고의 constructor를 두고 펼쳐진 최후의 결투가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먼저 일 년 동안 치열하게 달려온 모든 팀과 선수들에게 고생했다는 의미의 말을 전합니다. 가을에 접어들고부터는 사실상 파파야와 티포시 간의 대결 구도로 접어들었는데 여러 변수 끝에 최종전에 온 것이니만큼 양팀 모두 후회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직전 카타르 그랑프리가 시작하기 전에는 맥라렌의 우세가 점쳐졌지만 페라리의 우위로 마무리된 반면에 이번 그랑프리는 페라리가 맥라렌보다 우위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포인트를 훨씬 더 많이 얻어내야 하는 쪽인 페라리의 르클레르가 차량의 배터리 관련 부품을 초과 사용하게 되면서 십 그리드 페널티를 받은 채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Practice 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세션을 한 줄로 정리한다면 reserve들의 라스트 댄스였습니다. 하나의 세션에서만 드로고비치를 비롯한 총 여섯 명의 reserve 드라이버들이 연습 세션에 참여했는데 그 중에는 가장 최근에 계약 해지를 한 볼톨레토의 자리를 이어받은 히라카와 료와 르클레르의 친형제인 아서 르클레르가 있었습니다. 단연 돋보이는 드라이빙을 보여준 드로고비치가 있었던 반면에 현재 레드불의 남은 하나의 시트를 두고 경쟁하고 있는 아이작 하자르는 저우 관유보다 고작 영 점 사 초 빠른 기록을 작성하면서 레드불 보드진에게 의구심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Practice 투에서는 직전 세션에 빠졌던 주축 드라이버들이 모두 돌아왔습니다. 여전히 맥라렌과 페라리의 대결 구도만이 화두에 올라 있었지만 세션 중후반부에서 알본의 차량에 정체 모를 연기가 나면서 서킷에 가로질러 가면서까지 피트에 겨우겨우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이외의 사건으로는 뜬금포로 홀켄버그가 삼 위에 이름을 올리면서 홀켄버그라는 드라이버도 아직 죽지 않는다는 것을 직접 보여주었습니다. 다음날에 펼쳐진 Practice 쓰리는 qualifying과 레이스에 전혀 관련 없는 시간대에 펼쳐지는 세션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드라이버들이 극초반부에는 차에 타지 않고 상황을 지켜보고만 있었던 반면에 유일하게 애스턴 마틴만 초반부터 타이어를 긁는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이후에는 모든 드라이버들이 트랙에서 본인의 컨디션을 확인하기 위한 주행을 펼쳤는데 사 강 팀을 제외한 팀 중에서는 하스가 아부다비 서킷에서 유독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qualifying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Qualifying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아부다비도 카타르처럼 기록 삭제가 자주 일어나는 서킷이니만큼 난장판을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세션 시작 후 첫 번째 플라잉 랩을 돌던 상당수의 선수들의 기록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삭제가 됐던 페레즈의 기록은 논란의 장면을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기록이 복구됐고, 다른 장면으로는 마그누슨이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비켜주었는데 볼라드를 치면서 트랙에 떨어졌고 하필이면 그 볼라드 파편이 해밀턴의 차량 하단에 걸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해밀턴은 주행에 제약을 받으면서 플라잉 랩을 달렸고 끝내 기록 경신에 실패하면서 큐 원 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큐 원 탈락자는 알본, 저관유, 해밀턴, 콜라핀토, 두안입니다.
큐 투에서는 충격적인 상황이 발생했었습니다. 먼저 첫 랩부터 이십삼 초의 벽을 허문 베르스타펜과 그 뒤를 바짝 따라붙은 맥라렌의 모습이 눈에 띄었고 일 초 차이가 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르클레르는 탈락권에서 허덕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역시 츠노다의 기록도 위험하다고 할 만큼 경쟁이 치열하기도 했는데 르클레르가 일 위의 기록을 작성했음에도 불구하고 트랙 아웃으로 인한 기록 삭제를 당하면서 qualifying 최종 결과는 십사 위로 마무리하게 됐고 여기에 십 그리드 페널티까지 더해지면서 사실상 그리드 최후미에서 출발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상위권에는 훌켄버그와 가슬리가 최상위권의 드라이버들 사이에 당당하게 이름을 올렸고 보타스 역시 최근 좋은 모습을 반증하는 듯한 모습을 이 세션에서 보여주었습니다. 큐 투 탈락자는 츠노다, 로슨, 스트롤, 르클레르, 마그누센입니다. 큐 쓰리는 큰 사건은 없었지만 논란의 장면이 또다시 등장했습니다. 첫 번째 플라잉 랩에서 피아스트리의 기록이 삭제되면서 시청자들로 하여금 의문을 품게 만들었는데 이는 앞선 페레즈의 장면과 매우 유사했기 때문에 피아스트리 역시 기록이 복구되면서 한 경기에 평생 봐도 보기 힘든 장면을 두 번이나 보게 됐습니다. 그렇게 별일 없이 세션이 종료됐고 노리스와 피아스트리가 프론트 로우를 장식하게 됐고 그 외에는 훌켄버그와 가슬리가 각각 사 위와 육 위의 기록을 작성한 진풍경을 보게 됐습니다. 레이스 스타트 그리드는 이와 같이 정리됐습니다. 레이스 데이입니다. 석양이 지기 시작하는 시간에 시작해 해가 모두 지고 난 뒤에 끝나는 그랑프리인 만큼 수미 상관이 이루어지지 않는 몇 안되는 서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윌리엄스의 두 드라이버가 모두 페널티를 받으면서 이십 그리드 스타트만은 피하게 된 르클레르지만 여전히 챔피언십 경쟁이 힘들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레이스 시작과 동시에 막스와 피아스트리의 사고가 발생했고 그 사이로 르클레르가 피해나가면서 첫 랩부터 아주 많은 순위 상승을 이뤄내면서 경쟁의 불씨를 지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페레즈도 사고로 스핀하게 되면서 상황이 여러모로 복잡해졌고 페레즈는 레이스 시작과 거의 동시에 retire하면서 시즌 최종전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리고 레이스의 이십 퍼센트가 진행됐을 때는 르클레르가 십구 그리드에서 육 위까지 올라오면서 우승 가능성을 조금씩 높이고는 있었으나 이론상 노리스가 이 위를 한다는 가정하에 일 위와 삼 위를 차지해야만 우승할 수 있었던 페라리였기 때문에 두 드라이버 각각의 역할이 아주 중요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유일하게 하드 타이어로 스타트했던 해밀턴은 미디움 타이어 사이에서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이후 스무 랩을 돌고 난 후의 상황인데 타이어 graining 현상이 심했던 드라이버들은 이 이전부터 pit in을 했고 one stop을 노리던 드라이버들이 하나둘씩 pit in하기 시작한 시점이 이때였습니다. 그리고 로슨의 pit stop 장면에서 조금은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었습니다. 주행 중에 빠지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로 타이어 결합 과정에서 약간의 실수가 있었는데 unsafe release로 페널티를 받을 수 있었으나 곧바로 pit in하면서 사건이 종결됐습니다. 레이스의 절반이 지났을 때 훌켄버그와 보타스의 충돌 사고가 있었고 보타스는 조향이 불가능할 정도로 차량이 파손되어 결국 조금 이르게 시즌을 마감지었습니다. 사십 랩이 넘었을 때는 르클레르가 삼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리며 최악의 조건 속에서 최고의 결과를 내고 있었고 해밀턴은 미디움 타이어로 바꾼 뒤 본인의 마지막 열정을 불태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포인트권 아래에서 마음이 급해진 피아스트리가 츠노다를 역전하기 위해 바짝 붙었는데 dirty air의 영향으로 크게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고 만약 바로 잡지 못했다면 세이프티카를 불러올 수도 있었던 아찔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열 랩을 남기고는 피아스트리는 포인트까지 한 계단을 남겨두고 있었고 노리스와 사인츠의 격차는 육 초 정도를 유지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소프트를 끼우고 있는 마그누슨에게 보라색 시계가 쥐어져 있었고 또 유일하게 미디움을 끼우고 있는 해밀턴은 어느샌가 오 위에서 러셀을 구 초 차이로 따라붙었습니다. 계속해서 러셀과 랩당 일 초 정도의 격차를 줄이고 있는 해밀턴이었던 만큼 마지막 랩에서 깔끔한 팀 배틀을 펼쳐도 좋다는 팀 라디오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랩이 진행될 때 앞서 말했던 메르세데스의 teammate battle도 있었지만 로슨의 충돌 사고는 아닌 듯한 움직임으로 retire가 발생하면서 한순간 yellow flag가 발동됐었습니다. 그리고 끝내 미디움 타이어의 해밀턴이 하드 타이어의 러셀을 추월하면서 메르세데스에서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순간을 아름답게 마무리 지었고 노리스는 처음부터 끝까지 일 위를 수성하면서 팀의 우승을 이루어내는데 일 등 공신이 되는데 성공했습니다. 반면에 르클레르는 십구 그리드에서 스타트해 삼 위까지 올라왔지만 이십일 포인트 격차를 좁히는 데는 역부족이었고 경기 후반부에 사인츠의 타이어에 펑처가 발생했던 것으로 추정되는 팀 라디오도 있었기 때문에 페라리 입장에서는 아쉬운 하루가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후술하자면 이십육 년 만에 constructor 챔피언 자리에 오른 맥라렌이 있었고 고작 십사 포인트 차이로 챔피언십 준우승을 하게 된 페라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프투로 넘어가서 볼톨레토가 아부다비에서 하즈라와 큰 차이를 보여주면서 포뮬러투 로열 오더의 자리에 올라갔고 내년 시즌 에프원 시트가 확보된 드라이버이니만큼 내년 자우버에서의 성장을 기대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슬리가 후반부에 본인의 저력을 보여주면서 브라질 그랑프리에서의 팀 더블 podium부터 시작된 snowball이 최종전인 아부다비까지 흘러 육 위 후보였던 하스를 칠 위로 밀어내고 당당히 constructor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외의 자잘한 내용들은 시즌 결산 방송에서 자세하게 푸는 방향으로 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즌 최종전까지 막을 내렸습니다. 해밀턴은 십이 년 동안 몸담은 메르세데스를 떠나는 기념으로 도넛 세레머니를 펼쳐보였고, 본인을 여섯 번이나 월드 챔피언에 오르게 해준 메르세데스 머신과 진한 교감을 나누면서 내년 시즌 페라리로 떠나게 됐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들어오고 난 후에 첫 constructor 타이틀을 가져온 맥라렌의 수장 잭 브라운의 podium 세레머니와 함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올해 남은 한 달 무탈히 보내시고 내년 개막전인 호주 그랑프리 프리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레이지 포뮬러였습니다.